여름휴가를 계획할 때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여행지 예약부터 짐 꾸리기, 안전까지 체크리스트를 통해 완벽한 여름휴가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여름휴가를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는 필수 체크리스트를 소개합니다. 일. 여행지 예약 체크리스트. 숙소 예약 호텔, 에어비앤비, 펜션 등 비교 후 결정. 교통편 예약 항공권, 케이티엑스, 렌터카 예약. 액티비티 예약 서핑, 스노클링, 트레킹 등 사전 예약. 식당 예약 인기 맛집 사전 예약. 이. 짐 꾸리기 체크리스트. 의류 반팔, 반바지, 수영복, 슬리퍼. 위생용품 칫솔, 샴푸, 자외선 차단제. 전자기기 스마트폰, 카메라, 충전기. 응급의약품 소화제, 두통약, 멀미약. 여행 필수품 여권, 신분증, 여행자 보험. 삼. 안전 체크리스트. 건강관리 출발 전 건강상태 확인. 물놀이 안전 구명조끼 착용, 안전구역 확인. 트레킹 안전지도 확인, 충분한 물 준비. 교통안전 렌터카 보험 가입, 헬멧 착용. 현지 안전정보 확인 기상정보, 법규 준수. 사. 현지에서 유용한 앱 추천. 항공권 예약 SKYSCANNER, AIRBNB. 지도 앱 구글 맵스, 카카오맵. 번역 앱 파파고, 구글 트랜슬레이트. 오. 결론. 잘 준비된 여름휴가는 걱정 없이 즐겁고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최고의 시간입니다.